북한이탈 주민이 대한민국에 와서 놀라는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수많은 고층 빌딩입니다. 업무시설 이외에 주거시설도 고층 아파트가 많아 놀랍니다. 북한은 평양의 류경호텔이 백오 층인데 완공하지 못해 애물단지입니다. 고층 아파트를 보고 경제발전을 이룩한 것을 보면서 그동안 고생했겠다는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둘째, 포장 잘된 넓은 도로입니다. 북한은 지방과 평양이 연결된 사 차선이 넓은 도로이고 포장도 엉망입니다. 밤에는 터널의 불빛도 없어 더욱더 열악함을 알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농촌의 집 앞까지도 포장이 되어 있는 것과 기계화된 농업을 보고도 놀랍니다. 셋째, 도로를 빼곡히 메운 자동차입니다. 북한에서는 오토바이나 자전거만 있어도 부유층에 속하는데 수많은 자동차와 여성 운전자가 있다는데 놀랍니다. 예전에 온 탈북민은 국산 자동차라는 것을 믿지 않아 공장 견학을 시키기도 했습니다. 넷째, 정전 없는 전기입니다. 북한에서 지방은 당연하고 평양에서도 정전이 자주 되어 일부 고위층을 중심으로 별도 전기세를 내고 전기를 공급받는다고 합니다. 다섯째, 울창한 산림입니다. 연료 부족으로 나무를 땔감으로 쓰기 때문에 대부분 산이 민둥산입니다. 갈수록 먼 거리를 이동하여 나무를 해와야 하기 때문에 계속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인천공항, 인천대교, 대형 백화점 등의 시설과 규모에 탐복합니다. 적응하는 과정에서는 말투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고 교정을 위해 학원까지 다닙니다. 모든 것이 오십 년은 앞서 있다 보니 모든 게 다 신선한 충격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